안녕하세요. 신홍천공인중개사입니다. 소개드릴 물건은 홍천 내촌 봄봄마을, 홍천강 상류 공기 좋고 물 맑은 내촌천 주변, 힐링하며 전원생활하기 좋은 심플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. 맑은 물 내촌강 주변 힐링하기 좋은 심플한 신축 전원주택, 대 백팔십삼 점 삼일 평, 건평 약 스물여덟 평에 매매가는 이억 원입니다. 봄봄마을에서 진입로를 따라 들어가면 깔끔하게 신축한 주택이 보입니다. 주택 전면 모습입니다. 현관 앞에는 목조데크를 설치하였고 앞마당은 잔디로 조성하였습니다. 좌, 우측에는 멋스런 큰 소나무 한 그루를 식재하였네요. 주택 앞 조망권입니다. 주택 옆 백 미터 아래는 맑은 물 내촌강이 흐르고 주변 산세가 아름다워 평온해 보이는 곳입니다. 주택 뒤는 보강토를 쌓았고 잡석을 깔아 깔끔하게 정리하였으며 실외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마당 실외수도 주변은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도 있습니다. 마당 우측에는 잡석을 깔아 별도의 주차시설도 완비되어 있습니다. 지적도입니다. 주변에는 몇 채의 주택들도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 매물 위치는 내촌 아이씨 구 킬로미터, 동홍천 아이씨 십칠 킬로미터, 홍천읍시장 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시가지와 거리입니다. 참고하세요. 잠시 매물 현황을 소개하겠습니다. 소재지는 홍천 내촌면 답풍리에 위치하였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대지, 방향은 동향으로 면적은 대지 약 백팔십삼 점 삼일 평이며 별도 도로 지분 십육 점 육구 평도 포함입니다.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. 건물 면적은 약 스물여덟 평에 내부 구조는 거실, 주방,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 구조입니다. 건물 구조는 경량철골조, 건축년도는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, 난방은 기름 보일러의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합니다. 매물 특징은 동향으로 채광이 좋으며 주택 좌측 백 미터 아래에는 맑은 내촌천이 흐르고 있으며 혐오시설 없는 공기 좋은 청정지역에 공기 맑고 조용하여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. 거리는 서울에서 한 시간 초반대 내촌 아이씨 팔 분, 동홍천 아이씨 십오 분, 내촌면사무소에서 삼 분, 홍천읍 시내 이십오 분 거리입니다.
현관으로 들어가 내부를 보겠습니다. 내부 구조는 현관 우측에는 넓은 거실과 주방, 큰 방, 다용도실, 좌측에는 작은 방과 욕실이 있습니다. 주방엔 싱크대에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시공하여 많은 가재도구를 수납하기 좋을 것 같네요. 이 주택의 특징은 거실을 넓게 시공하여 생활하기 편리하도록 하였습니다. 큰 방은 세련된 그레이톤의 붙박이장을 설치하였고 큰 방 내 욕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끝까지 내부 모습을 시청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마지막으로 주택 평수와 매매가를 참고하세요.